Everybody knows who I am. Finally, I'm here with my homies.
어, 브리버라는 말이 사실은 full name이 있어요. 제가 활동할 때는 B R V R E 네 글자만, 네 알파벳만 쓰는데 사실은 풀어서 원래대로라면 B R E V E R인데 뒤집어서 보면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. 리버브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제 노래가 조금 더 사람들한테 좀 여기저기 퍼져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뜻으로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. 열일곱 살 때 갑자기 노래 입시에 관심이 생겨서 보컬 학원을 다니다가 입시 한 달 만에 성대결절로 이어졌어요. 노래로 입시를 할 수가 없게 되어서 춤을 시작하게 됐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재밌게 춤을 추면서 그 친구들과 함께 대학으로 가게 됩니다. 뭔가를 하게 되면 조금 되게 진득하게 혹사하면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구상을 가지고 있었죠. 그래서 대학교도 중퇴를 하게 되었고 이천이십 년도에 친구, 제 친구 지금 같이 하고 있는 데일리 웨이브라는 친구를 다시 만나서 그때 같이 했던 형이랑 지금까지 노래를 계속 해오고 있었고, 노래를 또 시작하고 나서 제가 작곡을 혼자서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은 노래를 하면서 작곡을 하고 있습니다. 뭔가 딱 반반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사람들이 듣기 편할 만한 그런 조용한 곡들이나 잔잔하고 약간 몽글몽글한 곡들 반 정도 있고, 누구나 들었을 때 아, 되게 신난다 할 수 있을 만한 곡, 되게 신나는 곡, 이렇게 반으로 저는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, 조용한 곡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 팀원 중에서는 저와 감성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. 뭐 있더라도 진짜 정말 큰맘 먹고 해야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, 이런 신나는 곡들은 사실 팀원이 더해지면 더 신나는, 그래서 신나는 곡을 할 때는 항상 팀원과 함께하는 편이에요. 밤에 시작해서 새벽에 끝나는 이제 생업을 하다 보니까 점심때 일어나서 운동하는 날에는 운동하러 바로 가고요. 그다음에 운동 끝나면 시간이 조금 남아요. 바로 작업실로 가서 작업을 좀 하다가 다시 출근 시간이 되면 출근으로, 출근하러 가서 그리고 나서 또 똑같이 일하고 새벽에 퇴근하고 잠들었다가 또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이렇게 하는데, 루틴이잖아요. 저만의 하루 루틴.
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되게 편하거든요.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쫙쫙 채워놔서 일할 때 일하고, 운동할 때 운동하고, 내가 작업하고 싶을 때 작업하고, 쉬는 날은 또 이렇게 쉬고, 이렇게 사는 것도 사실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. 루틴이 크게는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들어가서 십 분 동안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멍 때리고 있어요. 왜냐면은 이 밖에서 떠들다가 오거나 아니면은 이 바로 작업실에 도착해 있을 때 조금은 그래도 평소 텐션보다는 약간 올라가 있는 느낌이잖아요. 그걸 조금 낮추고 작업을 하려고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거의 에너지 드링크를 달고 살아요. 몬스터, 몬스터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마시는데 그 몬스터를 마시면서 이제 준비를 하죠. 저는 순서가 있어요. 최대한 일단 곡 전체의 큰 틀, 그러니까 곡을 전체를 디테일을 만지기 전까지는 완성을 해요. 그 전까지는 작업실에서 나오지 않아요. 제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메이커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무채색, 검은색, 흰색 옷을 주로 입고요. 어, 그렇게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 많이 돌려서 입는 편? 그리고 저는 타투가 한 개 있어요. 타투가 한 게 있는데 사실 되게 어렸을 때 한 거라서 큰 의미는 없어요. 요즘에 뜨는 틱톡 또는 인스타 릴스 아니면 정말 더 크게 가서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을 보면 첫 번째로는 사람한테 보여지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어, 스푼이 그래서 오히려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디오 위주의 플랫폼이다 보니까 이제 화면에 집중, 집, 화면에 더 집중하지 않고 약간 오디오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순전하게, 정말 온전하게 단순하게 이어폰 꽂고 헤드셋 꽂고 딱 진짜 거기에만 집중할 수 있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약간 목소리로만 탁 승부를 볼 수 있는, 음악으로만 승부 볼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좋아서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선택한 것 같아요. 선택한 것 같아요. 아, 노래 너무 좋은데 왜 안 뜨는지 모르겠다. 아티스트가 안 뜨는지 모르겠다인지 이 노래가 왜 안 뜨는지 모르겠다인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두 개의 뉘앙스라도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음악들이 큰 되게 심오한 주제가 아니고 정말 소소한 주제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 싱글 같은 경우도 I am 이라는 곡이 있는데 I am 같은 경우는 제 노래 중에서 그냥 저를 제일 잘 소개할 수 있는 신나는 곡. 파티도 마찬가지로 어, 나 놀고 싶어. 그러니까 너 나랑 같이 놀자. 너 나랑 같이 파티 갈래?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가볍게 던질 수 있는 말들로 시작해서 이어질 수 있는 공감적인 주제들이 많거든요. 소소한 주제든 아니면 큰 주제든 어? 이 사람 되게 약간 되게 음악이 되게 공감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요. 사람들한테 공감을 잘 이끌어낼 수 있고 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공감을 해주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게 제 마지막 목표입니다.
작업 후 앨범 내 장담해 never fail. 결국 yeah we made it. Goddamn, goddamn, goddamn. Yeah, we making the cheddar.